소리는 자, 우리 친구들 목에, 자, 목에 목에 손을 딱 얹고 선생님 보여주시면 돼. 손을 딱 얹고 아 한번 해볼까? 아, 어 이번에는 그러면 아 말고 소리 내지 말고 바람만 후 이렇게 불어볼까? 바람만 후 할 때랑 아 할 때랑 뭐가 달라요? 어, 떨려요. 소리는 이렇게 떨려야지 나는데 요거를 진동이라고 불러요. 진동 때문에 나간 소리가 뭐를 진동시키느냐? 공기를 우리가 하고 숨을 쉬면서 공기를 바깥으로 내보내잖아요. 이 공기가 떨리는 거야. 공기가 떨려가지고 떨려가지고 우리 귀에 들어가는 건데, 그러면 선생님이 물속에서 돌고래가 있었어. 물속에 돌고래가 친구들한테 깍 친구들아 같이 놀자 이렇게 물속에서 불러서, 그러면 친구 돌고래는 들을 수 있을까? 어, 물, 돌고래는 몸속에 물을 넣어가지고 물을 이렇게 바깥으로 충돌을 보냐. 그러면 물 알갱이가 둥둥둥둥둥둥 치면서 다른 친구한테 들어가겠지. 공기에서 가는 거는 가다가 에너지가 약해가지고 공기 알갱이가 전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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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멀리까지 가지 못하지만 물알갱이는 촘촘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얘가 통통통통통 치면 빠르게 전달되기도 하고 큰 소리로 전달되기도 한대요. 그러면 선생님이 자 귀에 우리 책상에 책상에 귀를 딱 대고 똥똥똥똥 두드렸을 때 우리가 공기로 들었을 때보다 공기의 귀가 이렇게 똥똥똥똥 두드렸을 때 이렇게 들리는 소리랑 이렇게 들리는 소리랑 어떤 게 더 커요? 이게 더 커요. 어, 소리는 요, 요, 고, 요 책상은 알갱이들이 따닥따닥 붙어있기 때문에 통 치면 두두두둑 바로 가는 거야. 그래서 고, 소리는 공기나 물이나 이렇게 책상이나 이런 것들을 다 통과하는데 이런 거를 매질이라고 부르고, 이런 것 중에 제일 빨리 가는 게 요거 고체다. 그런데 어, 소리가 선생님이 도레미파솔라시도 하는 거랑 누구누구가 하윤이가 도레미파솔라시도 하는 거랑 소리가 달라요. 피아노로 도레미파솔라시도, 바이올린으로 다 소리가 달라요. 이게 음색이 달라서 그런 건데, 그 다음에 도레미파솔라시도 하는 거랑 도레미파솔라 소리가 요거는 크기가 달라서 그렇고, 그 다음에 도, 또 요거는 높낮이가 달라서 그래요. 그래서 소리는 요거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데, 오늘은 소리를 이렇게 손으로 느껴보지 말고 직접 눈으로 보는 거랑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이렇게 양면 스티커 붙여 놨거든요. 여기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 쪽이 이제 레이저가 쏘아 들어가는 부분이에요. 요것도 제가 모듈 다 연결해 놓았거든요. 요거를, 아, 요거의 껍질을 벗겨서, 껍질을 양태 껍질 벗겨서 요 모듈 입구가 요렇게 여기, 여기 찐득이가 없는 부분에 안 가게 입구가 요쪽을 향하도록 요렇게 살짝 붙여놓고, 이렇게 살짝 붙여놓고 여기에 요게 빠지면 안 되니까 요거 절연 테이프로 한 바퀴 뺑 감아주세요. 절연 테이프로 뺑 감기. 뺑 감는데 혹시 뭐 요 뒤에 전선도 같이 감으면 더 단단하겠죠. 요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는 글루건으로 해주셔야 돼요. 저는 그냥 했는데 저 지금은 그냥 하는데 수업 시간에 글루건으로 꼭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애들이 난리를 막 뜯어가지고 거울에 한 면은 종이가 붙어있고 한 면은 필름이 붙어있어요. 필름을 벗기고 종이는 그대로 놔둔 채로 요거 끝부분에 글루건을 짜서 요 가장자리 부분에다가 단단하게 붙여주세요. 요거를 아마 해가야 되지 싶어요. 맞죠? 애기들이니까. 자, 요렇게 딱 붙여놓고 그 다음에 건전지를, 건전지를 글씨가 위로 보이도록 집어넣고 뚜껑 닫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떼가지고, 아, 요거, 요거는 뒷부분에 제가 양면 테이프 붙여 놓았거든요. 요거 여기 입 대면 여기 까칠까칠하기 때문에 입 보호하려고 요거를 이렇게 딱 붙여주는 거예요. 붙여주고 요거 마지막에 붙이세요. 풍선 주둥이 잘라서 탱탱하게 씌우고 풍선이 빠질까봐 색깔 테이프 한번 감았어요. 절연 테이프 이렇게 딱 만들어 놓고 그림 그린 건 좀 이따 하고 요거를 여기 한가운데에 붙이고 그 다음에 요거에 바로 밑에 자리에다가 요거를 요렇게 붙이고 요렇게 삐뚤네요. 자, 요렇게 붙여놓고 그래도 얘가 흔들릴 수 있어서 요거는 이제 요거 절연 테이프로 절연 테이프로 한 바퀴 이제 애들한테 길게 해갖고 길게 해라 해서 요렇게 감아주시면 끝났어요. 그리고 이제 뭐 꾸미기 시간 하면 되고 길게 감아놓고 전 아까 썼던 거라서 빠지네. 자, 요거 뭐 굳이 한가운데 아니라도 되거든요. 어차피 야가 반사하는 거라서. 자, 요렇게 해놓고 이제 어, 요거 아까, 자, 요 레이저를 켜면 레이저 불빛이 나가요. 요 레이저는 너무 센 거 아니에요. 애들한테 적당히 뭐 눈에 해도 위험한 정도 아니라서 애들 뭐 실명되고 이런 거는 뭐 걱정 안 해도 되지만 오랫동안 눈에 쐬고 있으면 안 된다고 얘기해 주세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입에 대고 우 하니까 소리가 제일 어, 모양이 제일 예쁘게 잘 나와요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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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요게 거리가 가까우면 이제 각도가 안 되니까 이렇게 모양이 안 보이는데 여기서 멀리 복도 끝에 저 멀리 교실 끝에서 교실 끝으로 이렇게 보내가지고 하면 얘가 동그라미랑 뭐 팔자랑 이런 게 만들어지는 거 아시죠? 이렇게 해서 모양 만들고 어, 요 불빛이 불빛이랑 요, 여기 아래로 가게 하는 게 각도가 팅팅 요렇게 나가는 거 같습니다. 뒤집으면 요 밑으로 가요, 불빛이. 요렇게 해서 애들한테 여기 아래로 가도록 해서 꾸미라고, 요 부분이 아래로 여기 눈, 코, 입 꾸미고 여기다가 아 하고 아보다 우 하고 큰 소리가 잘 예쁘게 나와요. 우!
우, 우, 어, 안 된다. 요 하면 돼요. 엄마들한테, 뭐 아빠들한테 하면 목소리마다 여기 달라진다고 얘기해 주시고, 쌤이 요거 입 딱 뜨고 우 낮은 소리로 하는 거 쌤이 소리 잘 나는 그 방향을 찾으시면 돼요.